어, 얘 춤추다. 미원이야.
받아주세요. 고마웠다.
우린 친구지.
내가 맞아 코치 일하고 있어.
이러고
못 먹는 거 만들었는갑다.
안 먹잖아.
나중에 또 맞춰야 보자.
아, 몰라. 쿠키를 만들 겁니다. <laughs> 왜 등져? 왜 등지자고?
아, 너무 옛날 감성.
뭐?
쿠키 노래 들을래?
쿠키 노래 뭔데?
뉴진스 쿠키. 여기 앉아서 아빠 하는 거 보면서 할까?
응.
그래. 지우도 여기서 춤추고.
우리 위에 가서 투투가야.
어, 얘 춤추다. 아빠 쿠키 만든대.
지우가 코치 맞아요 왜?
어, 이따 아빠 반죽하면 같이 만들자.
방, 박력분이랑 중력분이랑 다른 거지?
그렇지. 완전 다르지. 오, 여기 여기 하얀데.
이거 고등어에 맞지?
이거 소금이야?
제요.
아니야.
예.
미원이야. 뭘 만들고 있는 거야?
오늘은 쿠키를 만들 겁니다.
쿠키?
크림치즈. 크림치즈 쿠키.
크림치즈 쿠키?
아, 위!
지우도 먹을 수 있는 거야?
먹을 수 있지?
지우 아빠가 쿠키 만들어준대.
가만 있어봐.
지우도 맞아요.
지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꾸 가만히 있으래, 아빠가. 지우야. 아빠한테 그래, 지우야.
나도 뭐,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좀 기다려보세요.
아,
봐봐, 얼굴. 엄마 물티슈 줄게. 거울 보고 닦으러 갈래?
받아주세요.
반죽을 주세요. 이렇게.
받아주세요.
<laughs>
어, 맞다.
어, 지우가 만져도 돼. 자, 우와. 뭐 찍어볼까?
음,
이거 따라오는데, 반죽이? 이거 너무 지런가 봐.
이게 너무 질어서 그런가 봐.
어, 좀 낫다, 지우야. 이거 오일 바르니까 된다. 봐봐.
지우야, 이, 이거는 과정을 즐기는 거야.
오, 네, 네. 됐다. 모양이 나왔다. 오, 와.
너무 찌글찌글해.
괜찮아.
찐득찐득하다, 진짜.
저기, 저, 지우야, 저기 봐봐, 카메라. 과, 우리는 과정을 즐기는 거야.
원래 쿠키가 이렇게 찐득찐득해? 호떡보다 더한데?
나도 알고 있다. 그러지 말아줘.
지우야, 지우 재밌으면 됐지 뭐. 오, 우리 지우 너무 재밌게 잘하네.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하네. 우리 지우. 와, 액체 괴물 같다, 그치?
저거 빼, 빼. 새로 가져와.
오, 액체 괴물. 와. 맛있는, 맛있는 쿠키가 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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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갖고 오는 거야?
어, 갖고 가. 아빠는 저기다 이걸 어떻게든 해볼게.
엄마는 이걸로, 엄마가 손이 짜게가 돼서 한번 해볼게. 아빠가 짜게를 안 주니까.
빨리 안 줘.
지우야, 똥! 응아. 응아.
아니다, 똥.
빵.
어, 지우야! 여기 다 튀었어. 잠깐만, 지우야. 흥분을 가라앉혀. 재밌어, 지우야?
어, 촉바닥. 나도 네가 좀 봐봐.
어, 손바닥이다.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응. 어.
엄마, 나 우리 재밌게 가지고 놀자.
응, 가지고 놀자. 자, 여기 더 있다. 어.
고마워. 고마웠다.
우린 친구지.
응. 어, 잘도 해줘라.
<laughs> 사이좋게 놀자.
이거 치워주세요.
괜한 걸 가르쳐줬구만.
재밌어?
응. 짜자. 맛있겠다.
맛있겠어?
응.
맛있게 구워졌으면 좋겠다.
내가 만든 쿠키 해봐.
내가 맞아 코치.
자기 잘한다.
맛있게 되라, 맛있게 되라, 맛있게 되라, 제발.
배.
맛있는 배.
지우야, 너무 잘하는데?
그럴싸하지 않아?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강원도 못난이 빵.
<laughs>
강원도 못난이 빵을 만들었어.
아니, 약간 마가레트 시골 버전 같아.
시골
마가레트 시골 버전. 우리 지우는 뭐 하나요?
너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요?
응.
노는 게 아니고요?
응. 놀고 있어요.
놀고 있나요?
네.
밥 안 해.
못 먹는 거 만들었는갑다.
무슨 맛이야?
못 먹는 거 만들었는갑다.
어때요?
빵 맛이야.
<laughs> 쿠키 만든다고 하지 않았어?
제가.
바꿨지, 빵을.
아,
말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잼 바르면 반칙이지. 잼 바르면은 다 맛있지.
왜 이럴까 정말.
튀김옷이랑 똑같은 거지. 잼 바르면 다 맛있다.
그럼 왜 샀냐?
아니, 그거는 빵 찍어 먹으려고 샀는데 오빠, 오빠 쿠키 만든 거잖아.
빵 찍어 먹으면 되지. 사람이 융통성이 있어야지.
그건 다 찍어 다 맛있지.
다 안 찍어. 몇몇 개만. 너무나 멋진 간식이 되지 않았니?
맞아. 먹어봐.
지우가 먹어봐야지.
아니, 오빠가 먹어봐. 오빠 지우 잼 별로 안 좋아해.
아니야. 아, 먹어보자. 지우야. 빵.
안 먹잖아.
그럼 떼주면 어때? 자, 빵이잖아. 빵. 냄새 맡아봐. 빵 냄새 나지?
지우도 알 건단다.
봐봐. 음, 너무 맛있다. 아,
저 안 먹어볼 거야?
응.
맛있지?
응.
봐봐.
<laughs> 응.
맛있지? 응.
와, 진짜 맛있지? 엄마 먹어봐. 해봐.
내가 먹을게.
응, 먹어봐.
근데 진짜 약간 식감이 찰보리빵.
평가하라 그랬냐? 먹으라 그랬지? 어디서?
찰보리빵 식감이 버터 막 바른 맛.
평가하지 말고 먹으라고.
맛있어! 응, 맛있어. 성공!
나도 주세요.
손 지지됐으니까 아빠 줄게.
응.
맛있으면 아빠한테 뽀뽀하는 거야? 아빠가 갔잖아. 지우 다시. 맛있어 먹어. 맛있지? 맛있으면 이렇게, 지우야 맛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야.
잘 먹는다, 너? 왜?
뜨거워?
심하려?
응.
응, 쉬러 가자.
지우가 만든 거지, 이거.
마시지 말고.
누구 먹어?
나도 말고, 아빠도 말고, 지우도 말고, 엄마도 말게.
진짜?
응. 맛있게 구웠지. 어때?
하트 되게 예쁘다, 지우야. 이거 지우가 만든 거, 이거 아빠가 만든 거.
아빠가 초라.
이거 아빠 거? 이거 안 먹어요?
이거 지우 거.
거야? 다 같이 있다,
음, 먹어. 기다려.
다가 앉아 있을까?
지우가 만든 거 너무 예쁘다.
나중에 좀 맞춰야 보자.
응, 이거 너무 귀여워, 하트. 아, 뜨거워.
그제 아 뜨거워서 못 먹어. 다가
어, 너무 귀여워, 지우야, 하트. 쿠키.
이게 다.
뜨거, 뜨거.
제가
지우가 쿠키도 만들고, 와.
<sighs> 엄마 아침 맞춰야지.
응, 엄마랑 같이 만들었지, 아빠랑.
며칠 맞춰놓을 거야.
냄새가 어때?
며칠 좋아.
좋아?
이거랑 이거랑 어떤 게 맛있어 보여?
이거야, 둘 다 맛있어.
응, 둘 다 맛있어? 착해라.
어, 피해, 패다, 패. 내가 일등했어.
오늘 우리 뭐 했지, 지우야? 기억나?
응.
우리 오늘 뭐 했지?
뭐야?
오늘 홈플러스가 쿠키 만들었지?
응.
지우도 만들었지?
우리 아빠가 맞아요.
지우는 무슨 모양 만들었지?
저요, 비행기요, 배요, 맞춰야지.
맞아. <gasps> 맞아.
내일도 맞춰야 보자.
그럴까?
내가 말로 코치.
<laughs>
똥코가 아파.
똥꼬가 아파? <laughs> 냄새를 왜 맡아?
아, 뜨거워, 뜨거워.
여기서 그 여기서 그.
우리도 밥 먹자.
아, 피곤하구만. 지우, 몇 시에 잘래? <laughs>
캐치 우브.
세 시 오 분에 잘 거야?
응.
알았어. 지금 안 졸려?
응.